저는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2학년 남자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41살입니다.
네네. 한참 힘들 때다.
네. <laughs> 다른 게 아니고 저는 질문할 게 너무 많은데 뒷분 생각해서 딱 한 개만 여쭤볼게요.
네.
예. 제가 지금 남편이 맞벌이거든요. 아니, 맞벌이가 아니고 주말 부부거든요. 맞벌이 하다가 네, 지금 6개월이 됐는데 처음에는 좋았어요. <laughs> 그런데 이제 지내다 보니까 남자아이가 지금 사춘기가 오고 또 둘째도 슬슬 오는 것 같고 그래서 아빠의 힘도 좀 많이 필요한 것 같고 저도 남편의 그 뒷모습을 보면 쓸쓸함이 있는 것 같아서 같이 살고 싶은데 남편이 아이들을 생각해서 그냥 아이들 적응 못할까 봐 내려오면 그냥 여기 있으라고 하는 지금 상태거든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해야지 제가 현명하게 우리의 가정을 잘 이끌고 나갈 수 있을지 네, 스님한테 자문 구하고 싶습니다.
근데 자기 같이 살려고 결혼했어? 따로 살려고 결혼했어?
좋아서 결혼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좋으면 그냥 멀리 떨어져 있으면 좋으면 되지. 결혼을 했다는 거는 같이 살라고 한 거예요? 떨어져서 살라고 한 거예요?
같이 살려고.
근데 왜 떨어져서 살아? 뭐 때문에? 이유가 뭐요? 마음에 안 들었어? 왜 떨어져서 살냐니까 빨리 대답하라니까.
남편이 이제 발령이 나서
그럼 따라가면 되잖아.
이제 남편 생각은 이제 아이들을 위한다고 이제 같이 여기 있으라고 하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부부의 사랑이 없지. 발령이 나면 안 가면 되지, 사표 내고. 애 교육이 중요하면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직장, 수의직이라도 좋다. 이렇게 있으면 되고, 발령이 났으면 자기가 애 데리고 자기가 사표 내고 따라가든지, 거기 가서 뭐 청소부든 뭐든 할 수 있는 거 하고, 이렇게 부부의 원칙을 딱 정해 살아야지. 결국 돈 문제 아니야. 돈이 더 중요하다는 거 아니야, 부부 사랑보다. 그건 삶의 기준이 잘못됐어. 그러니까 첫째, 애 교육이랑 애 교육에 애가 뭐를 배워야 교육이야. 학교 가서 ABCD 배우고 이게 교육이야. 부부가 화목하게 사는 게 애 교육이야. 부부가 돈보다는 사랑을 더 중요시하고 돈보다는 서로의 인격을 더 중요시하는 게 아이한테 보여줄 교육이야.
돈 때문에 헤어져 살고. 그러면서 ABCD 가르치는 게 그게 교육이야. 뭐가 교육이라는 거냐 이게. 그러니까 삶의 기준을 저렇게 못 정하고 사니까 결국은 부부가 살아봐야 나중에 힘들고 애들 키워봐야 나중에 다 말 안 듣고 이런 거예요. 그 자기 태도가 정말 부부하고 같이 살기 위해서 간다는 것도 아니고 애 키우는데 애가 말을 안 듣고 힘들어가지고 남편이 있어야 되겠다. 사고방식이 잘못됐다는 거야. 정말 남편이 돈을 벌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갔다면 나는 애한테 집중을 해서 애가 그런 건 내가 똑바로 살고 애하고 대화 나누고 해서 그 남편이 신경을 써도 여보 여보 당신이야 열심히 해. 이건 내가 알아서 할게 이래야지. 도대체 자기는 건 뭐 하는데? 그러니까 합할 때 애 키우기가 힘들어가 합한다. 이건 사고방식이 잘못됐다 이 말이에요. 남편 죽고 없어도 자기 애 키워야 될까 안 키워야 될까? 네?
당연히 키워야죠.
그럼 어떻게 키울래 그러면 자기는? 그러니까 남편 죽고 없어도 애를 키워야 되는데 그 남편 살아있고 일주일에 한 번씩 오고 돈 보내주겠다. 애 못 키울 이유가 뭐 있다고 애 키우는 게 힘든다 그래. 애가 집 안 먹고 지가 학교 다니는데 자기가 뭐가 힘들어? 그 애한테 쓸데없이 그 남편 없는 쓸쓸함을 애한테 관심을 쏟으니 그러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부지간에 화목하게 살아가는 걸, 부부지간에 화목하면 애한테 신경 쓸 여기가 없는데 주로 남편 없는 집에 있으면 그 남자가 없으니까 그 애 남자한테 내 신경 써가지고. 그래서 애들이 이거 귀찮은 거야. 그러니까 저항을 하게 된다는 거야. 애들은 애들대로 공부하고 놀도록 하고, 공부 뭐 쥐가 안 해서 안 하는 건 그만이지 뭐 신경 써 그거를. 그러니 부부가 화목하게 살고 부부가 가정생활을 건강하게 하면 애는 그대로 본받아 건강하게 돼. 그 아이들 다 눈만 뜨면 SNS는 하고 텔레비전을 보든지 컴퓨터만 한다는 건 애들 스트레스를 받으니 그런 거 아니야. 뭐 배운 게 없고 엄마가 내 그런 거 한 거 자기 따라 배웠던지. 그 뭐든지 이게 중독성이 있거든요. 바둑만 할 때부터면 뭐야? 바둑에 중독이 들고, 장기 뜨면 장기에 들고, 화토하면 화토에 중독 들고, 텔레비 보면 텔레비에 중독이 들고, 이 인간의 뇌 성질이 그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어릴 때 애들을 데리고 주말에 부부가 같이 손잡고 수원성도 걷고 북한산성도 걷고 경주 가서 역사 유적지도 돌아보고 남산도 가고 이렇게 자연과 역사와 이렇게 보내고, 일요일 같은 때는 시골에 가서 농촌 일손 돕기도 하고, 가정생활이 이렇다면 애들이 그렇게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애들은 애들 때로 외로우니까 학교 가면 또 애들이 그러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물드는데 그 엄마가 무슨 존경받을 삶을 사는 것도 아닌데 못하게 하고 자기는 딴짓하면서 우리 보고 못하게 하니까 저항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첫째, 가정은 합해서 살 것. 애 키우기 어려웠다 이런 생각 때문에가 아니라 뭐 남편이 불쌍하고 이런 생각하지 말고 부부는 같이 살려고 했으니까 같이 산다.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 못 살 피차 못할 상평이 있다. 그러면 나는 살겠다는데 남편이 있으라 하는 거는 조금 덜해. 그런 건 조금 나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건 왜냐하면 나는 항상 살겠다. 또 남자도 항상 나는 살겠다. 상대가 그러는 건 뭐 상대 책임이니까. 그런 입장을 항상 견지해야 돼. 일주일마다 어떻게 말해야 된다. 여보, 당신이 사표 내고 오든지 내가 사표 내고 가든지 우리 같이 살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하고, 애는 어떡하고? 우리 둘이 행복하려고 결혼했지 뭐 언제 뭐 애 생각하려고 우리가 결혼했나? 그럼 살다 보니 나아가 할 수 없지. 이렇게 항상 가치관을 남편을 존중하고 애를 부차로 놔야, 당신 애에 대해서 정성이 왜 그래 없어? 이래도 어머 나도 애 좋아해. 그러나 당신보다는 못해. 이렇게 해야 남편이 기분이 좋을까 안 좋을까? 아이고 그 덩치만 컸지 똑같아 어린애들이야. 아시겠어요? 겉으로는 뭐 어른인 척해도 속으로는 얼마 좋아하는데 항상 당신이 나에게는 최고다. 애는 부차다. 3살 때까지 빼고 그렇다는 거야. 3살 때는 무조건 애가 우선이어야 돼요. 이런 입장을 취해주면서 합하는 게 좋고 안 합해져도 그런 입장을 취한 위에 한시적으로 안 합해지는 건 괜찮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애들은 애들한테 너무 집착하지 말고 애들은 그냥 자기가 혼자 살더라도 건강한 생활을 해야 돼. 건강한 생활을 해야 애한테 말할 때 도덕적으로 애한테 먹혀들어. 그럼 모든 걸 다 애들이 내 말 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러니까 내 말 듣는 범위를 몇 가지만 크게 정해놓고 나머지는 자유를 줘야 돼. 그래야 야단을 쳐도 먹혀. 일일이 간섭하면 다 저항을 해. 자기도 어릴 때 부모가 일일이 간섭하면 저 봐, 다 저 아이 저 정신적으로 힘든 거 다 아버지가 너무 일일이 간섭해가 주눅이 들어가 저렇게 지금 죽는다 그러잖아. 저런 거 보고도 일일이 간섭해. 자연동물들이 왜 건강해요? 조금만 새끼 나가 조금만 크면 죽어도 부모가 간섭 안 해. 그거 다 건강한 거예요. 빨리 자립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일일이 간섭하게 애들이 자립심이 없어진 거예요. 가능하면 놔둬. 알았죠? 그럼 자기 할 일이 뭐 있노? 남편도 없겠다. 애도 지 알아서 살겠다. 뭐 띵까띵까하고 살면 되지. <laughs> 그 편하게 살아, 편하게. 그래, 잔 신경 쓰지 말고. 알았죠?
네.
네.
근데 이런 지혜는 필요해. 같이 살고 싶을 때 남편 보고 같이 살자 이렇게 농담 삼아 진단 삼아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애들이 이렇게 말 안 들으면 책임을 슬쩍 정해. 당신 때문에 애들이 말 안 들어 이런 말하면 기분 나빠요. 자기 책임 안 하니까. 우리 애들이 당신 너무 좋아해가지고 당신 말만 듣고 내 말은 안 듣는데, 그래서 당신이 서울, 애들이 그리 중요하면 당신 서울 와서 살고 내가 거기 갈까 이러면서 이렇게 슬쩍슬쩍 이렇게 쿡쿡 옆구리를 찔러야 돼. 알았죠? 그렇게 해서. 그리고 아이들은 시골 가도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아. 아무 문제가 없어. 부부만 딱 마음이 맞으면 1년에 한 군데씩 이사 가도 애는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10군데 다니면서 친구도 많이 사귀고 견학도 많이 하고 좋지. 부모가 이사를 가면서 적응을 못하기 때문에 애도 어때요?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